네, 안녕하세요. 노블라인의 백현욱 원장입니다. 모발이식 말고도요, 탈모 치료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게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거를 골라야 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옛날에 한번 영상으로 설명을 좀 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간단하게 어떤 거를 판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들이 어떤 이 탈모 치료법을 선택을 할 때요, 나름대로 다 기준이 있어요. 나름대로 다 기준이 있어. 어떤 분들은 친구가 쓰는 걸 딱 봤는데 친구가 머리숱이 좀 많아진 것 같아. 그러면 쓰는 거예요. 보는 것이 믿는 것이다. 이런 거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제 유명한 어떤 연예인이 썼대. 저렇게 돈 많고 똑똑한 사람이 썼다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분들은 유명 TV 프로그램에 어떤 의사가 나와서 이게 좋다고 그랬어. 그러면은 또 그걸 쓸 수도 있는 거고. 조선일보처럼 유명한 어떤 그런 신문에 실리면은 그럼 여기 조선일보 실릴 정도면 이거 유명한 사람일 테니까 이 사람이 쓴 대로 가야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저도 나름대로의 판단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 판단의 기준을 저는 아주 잘 선택을 해야겠더라고요. 제가 그 기준을 아주 근거가 별로 없는 무슨 카더라 통신이나 아니면 말도 안 되는 거에다 기준을 두고선 제가 치료를 하면 저한테 오는 환자들은 상당히 잘못된 치료를 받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제가 그 판단의 기준을 갖는 그 보편타당한 어떤 그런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정답이 별로 멀리 있지 않더라고요. 그 정답은 바로 요거예요. 예, 요겁니다. 이 책이에요. 이 책인데요. 이거 피츠패트릭스라고 하는 가장 유명한, 가장 권위 있는 피부과 교과서입니다. 이걸로 많은 의사들이 공부를 하고, 피부과 레지던트들도 이걸로 공부를 하고, 의대생들도 이 책을 사서 공부를 하고, 다 공부를 합니다. 공부를 하는 이 책을 근거로 삼는 거 나쁘지 않더라고요. 교과서적인 진료라는 거죠. 보면은 여기 이제 이런 교과서에 있는 치료법들을 저희가 한 줄을 바꾸려면요, 상당히 많은 의사들의 동의들이 필요하고, 내가 무슨 어떤 치료법을 발견했다고 하더라도 이게 다른 의사들이 똑같이 그 치료를 해봤는데 효과가 없다 이러면은 교과서 한 줄을 바꾸기 쉽지 않아요. 그런 게 이제 이 교과서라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이제 이 피부과 교과서에 탈모 파트가 있어요. 탈모 파트가 있는데 거기를 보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저는 이 페이지를 많이 봐서 환자들한테 많이 보여주다가 이렇게 막 찢어지고 그랬어요. 그랬는데 요 그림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그 어떤 남성형 탈모를 치료를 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알고리즘. 제 이미지, 깨끗한 이미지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보면 hairtransplantation, 이게 이제 모발 이식이라는 거죠. 수술이죠, 이거는. 그 밑에 보면 scalp reduction, 이건 아예 그냥 두피를 잘라내는 거예요. 이 탈모가 된 부분을 잘라서 떼어낸 다음에 거길 당겨서 꼬매면은 탈모 부위가 줄어든다고. 그런 원리에서 scalp reduction이라는 그런 수술이 있는데요. 요즘에 많이 하지 않는 그런 수술입니다. 이런 수술적인 치료 말고 밑에 보면 이제 비수술적인 치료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많이 없어요. 첫 번째, 피나스테라이드. 이건 흔히 말하는 프로페시아 같은 그런 약물들이고, 이거는 아시다시피 DHT의 레벨을 낮춰서 남성형 탈모의 진행을 막고 모발을 좀 굵게 만드는 그런 약이죠. 아주 흔한 약입니다. 처방전이 필요한 약이고, 나온 지 벌써 20년이 넘어서 어느 정도 안정성이 완전히 확보가 된 그런 약이고요. 그 밑에 보면은 topical 미녹시딜. 이거 아주 저렴한 약이에요. 한 4, 5만 원짜리 하나 사면 두세 달 쓰는 아주 저렴한 약이고, 약국에 가서 처방전 없이도 살 수 있는 이런 약입니다. 세 번째로 보면요, 이게 low fluence laser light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요번에 개정판에서 처음으로 실린 그런 치료법이에요. 이 저출력 레이저라고 하는데요. 이 레이저를 두피에다가 쏘게 되면은 탈모에 도움이 된다라는 것들이 논문들도 많이 나오고, 이제 많은 의사들이 여기에 이제 어느 정도 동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 이제 교과서에도 실렸고, 교과서에 실렸으면은 에이, 그 정도는 믿어주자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교과서까지 의심을 하고, 그럼 뭘 어디 기준을 잡을 수가 없거든요. 기준을 차라리 그냥 여기다가 제가 고정되게 두는 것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밑에 보면 hairpiece라고 써있죠. 이건 그냥 너무 심하면 그냥 가발 씌워라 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보시면은 수술 말고요, 이런 비수술적인 치료법들 많지 않아요. 3개밖에 없어요. 프로페시아 같은 약물, 그다음에 바르는 미녹시딜, 저출력 레이저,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제가 늘 항상 얘기하는 게 제 머릿속에서 나온 건 아닙니다. 제가 판단하는 기준이 교과서고요. 교과서에 그렇게 쓰여져 있으면은 아유, 이 정도 믿어주자는 거죠. 믿어주자는 거고, 그 판단 기준으로 판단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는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그 생각은 저는 계속 고집을 하고 계속 치료를 해 나갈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PRP, 주사 치료, 두피 관리, 여러 가지 어성초 이런 것들은, 한방 치료 이런 것들은 저는 근거가 아예 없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하지만 교과서를 바꿀 만큼의 근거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도 어떤 탈모 치료법을 선택을 할 때 말도 안 되게 무슨 토닉, 탈모 샴푸 이런 거에다가 어떤 너무 이 모발을 맡기지 마시고요. 기본적인 치료는 먹는 프로페시아, 그 다음에 이 바르는 미녹시딜, 저출력 레이저, 이 세 가지를 기본 축으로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여유가 되시면 다른 것들, 뭐 두피 관리 같은 거 괜찮아요. 뭐 그런 것도 그냥 뭐 하시고 상관없어요. 하시는 건 제가 안 말려요. 안 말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것들을 잡고 가시라는 겁니다.